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실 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우리 비트코인 캐시 오 일째 하락 중인데요. 여기서 고점은 높였지만 알에스아이가 하락하는 하락 divergence가 나오면서 빨간색 칠 일선 구간을 이탈하니 크게 하락한 건데요. 지금은 우리 비트코인 캐시 과열을 시키는 구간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지만 아직은 추가적인 하락이 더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어디까지 하락할지 그리고 어디서 매수하면 좋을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이걸 알고 매매하셔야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는 알트코인들이 더 크게 하락하는데 반면 비트코인이 상승했을 때 알트코인들이 그만큼 따라와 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자산인 비트코인을 선호하는 심리가 커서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당분간 이런 장세가 계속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매매를 하셔야지만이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을 처음 하시는 코린이 분들이 테마를 읽으며 매매하기에는 난이도가 매우 높죠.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어렵게 테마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테마에 맞는 종목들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테마에 맞는 종목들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비트코인 조정이 나오면서 일부 포트폴리오 개편이 있었고 현재 네 종목 보유 중입니다. 이번에 중국 테마인 네오코인뿐만 아니라 퀀텀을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우리 멤버분들 하루 만에 십삼 퍼센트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 사이클 정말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하고요. 영상 보고 대응하시면 늦을 수 있기 때문에 수익에 정말 욕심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함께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만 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 크게 조정 나왔던 사월 초에도 추세가 강했던 메탈코인 단기로 잡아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업비트 상승률 일 위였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하락에서도 단기적인 수익 챙겨드리는 거는 저밖에 없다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우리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비트코인 캐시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일봉상 이평선 정배열로 큰 틀에서의 상승 추세는 유지하지만 단기 하락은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금은 지금 자리에서 반등하는 것보다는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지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더라도 크게 상승하기는 어렵기 때문인데요. 일 차적으로 지지가 나와줄 수 있는 가장 가까운 라인은 이전에 매수했었던 팔십사만 원 라인입니다. 이 구간에서 반발 매수세가 나와준다면 어느 정도의 상승은 나와줄 수 있지만 백만 원 구간을 넘기지 못한다면 head and shoulder 패턴을 그리면서 다시 한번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십사만 원 구간에서 try 해보실 분들은 정말 단기적으로만 대응하시는 것이 좋으며, 우리가 노려볼 구간은 삼월 초에 급등 이후 강하게 저항을 맞았었던 칠십삼만 오천 원 구간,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볼 겁니다. 제가 저항 라인이 돌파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었나요? 저항 라인이 돌파되면 지지 라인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만 삼천 오천 원 구간은 강한 지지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구간까지 눌림을 주고 반등에 성공하더라도 이평선의 정배열이 깨지지 않고 다시 반등이 나와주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매수는 칠십삼만 오천 원 라인에서 하시고 일 차 매도가 팔십사만 원 구간, 이 구간 넘겨준다면 이 차 매도가로 구십오만 원 구간까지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데요. 이 차 구간도 돌파하고 백만 원 위로 올라와 준다면 이십일 년도 고점 부근인 이백만 원 구간까지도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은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고 수익 놓치고 계신 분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사월 사일 펀디엑스 추천드렸으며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에는 하락 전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상단 배너에 적힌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희망 연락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도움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